이만기 교수께서 42번의 우승 장사 타이틀을 차지하셨는데, 아, 정말 그 전무후무한 기록 아닙니까?
오늘 결승전 경기에서는 이미 두 명의 선수가
네, 지금
네.
우리의 태백장사 후보로 올라가 있습니다.
생각해보면요, 지나간 물론 과거가 됐는데,
네.
그 전에 가장 아쉬움을 갖게 되는 선수죠.
저 역시도 그 장사 트로피를 하나하나 이제 그 보탤 적에 나름대로 어떤 뭐
결승전에서 아쉽게 밀려난 두 명의 선수
어떤 기분이셨어요?
역경이나 이런 것, 네.
3, 4위전 경기를 잠시 후에 갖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저는 이제 늘 한 번 대회 끝이 나고 나면은 그 다음 대회를 준비를 하고 이번 대회 우승은 그냥 지나간 과거사로 다 덮어두고
3, 4위전 경기 역시 3판 2선승제로 진행이 됩니다. 자, 두 분씩
네.
그렇게 했기 때문에 그 정도 많이 우승을 차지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되거든요.
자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정상의 자리라는 게 영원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좀 불안하기도 하셨겠어요.
그럼요. 뭐 저도 뭐 중간에 가면서 많이 씨름판에서 모래판에 가서 모래도 많이 먹어보기도 하고 이런 상황도 많이 했었는데,
네. 네. 자, 결승전은 잠시 후에 보내드리겠고요. 이제 2, 3품 결정전, 3, 4위 결정전이 먼저 펼쳐지게 되겠습니다.
네.
조금 전에 기능상을 수상한 창원시청의 김성하 선수 대 영월군청의 박민규 선수가 3, 4위 결정전을 갖게 되겠습니다. 역시 3판 2선승으로 경기를 펼치게 되겠습니다.
아까운 한 판 한 판의 선수들이 이제 3, 4위전을 경기가 진행이 되는데요.
네. 네. 자, 이 선수는 영월군청의 박민규 선수입니다. 구자원 선수에게 역전패를 당하고 말았는데.
네. 또 뭐 다음을 계약을 해야죠.
네네. 역시 그 경험이라고 하는 거.
중요하죠.
네. 이기는 방법을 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옛날 그럼요. 어르신들 말에 고기도 먹어본 사람이 잘 먹듯이
오늘 양 선수 모두 멋진 경기를 8강전과
그렇습니다. 네.
정상도 한두 번 차지해본 사람이 이제 눈을 뜨게 되는 그런 상황이
준결승 경기에서
그렇습니다.
되거든요.
네.
아신 분은 아실 거죠.
자, 3, 4위 결정전, 2, 3품 결정전입니다. 청사빠의 창원시청의 김성하, 홍사빠의 영월군청의 박민규 선수입니다.
시청에 입장한 김성하 선수. 홍사빠는
정상에 한번 눈을 뜬다고 한다는 그 자체가 참 큰 의미를 많은 선수들한테 가지고 있을 겁니다.
네. 네.
저 같은 경우도 초등학교 때부터 고등학교, 대학교 그 천하장사 되기 전까지 나가서 개인전에 가서 1등을 한 번도 해본 기록이 없거든요.
받고 있는
근데 유일하게 초대 천하장사 대회 때 그때 대학교 2학년 나이에 처음으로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네. 그 이후에 탄력을 받으신 거죠.
그 이후로 탄력을 받게 된 거죠.
네.
네.
백두장사 18번, 한라장사 7번. 하. 자, 첫째 판입니다. 2, 3품 결정전. 삿발을 풀어놓는 김성하 밀어봅니다.
잡치기 들어갔었죠?
박민규. 삿발을 풀고, 네, 밑시름을 시도하는 김성하인데요.
네, 지금 김성하 선수의 오른쪽 팔 한번 봐보세요. 지금 이제
야, 오금.
자, 못 들어오게 지금 이제, 네.
내주질 않습니다. 박민규가.
저 손이 만약에 그 박민규 선수의 배지기를 상당히 두려워하고, 자, 그렇죠.
배지기, 배지기, 배지기 들어갑니다.
이거죠.
들어갔어요. 들어갔어요.
이거죠, 네.
돌았습니다.
박민규.
오른쪽 손이, 김성하 선수 오른쪽 손이 박민규 선수의 그 왼쪽 다리를 못 들어오게 했던 이유는 바로 저 배지기가 바로 무서웠던 거죠.
네. 네.
네, 그런 이제 손을 허리 잡바로 쪽으로 가다 보니까 바로 박민규 선수가 배지기로 이어지는 이런 상황이 된 겁니다.
자, 들어오는, 자, 상대를 끌어당기면서 말이죠. 완벽하게 돌림 배지기. 아, 들어갑니다. 아.
손기술을 많이 구사하는 선수가 가장 두려워하는 기술이 바로 저 기술입니다.
네.
네, 상대방은 이제 상체를 밀어붙이면서 들어가서 바로 배지기로 이어지는 이런 상황이거든요.
아, 여기서 차돌리기로 살짝 또 마무리를 하네요.
네,
네. 돌면서 살짝 차돌리기로 마무리. 네. 박민규 먼저 한 판을 따냅니다. 박민규 선수가 민속대회 처음으로 8강에 진출해서 이제 3위가 이 품자리가 눈앞에 와 있습니다. 용인대학교를 졸업하고 올해 영월군청에 입단한 박민규 선수 홍사발을 메고 있습니다. 영월군청이 강원도 유일의 실업팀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강원도 팀의 유일한 팀이죠.
자, 이승삼 감독의 표정 씁쓸해 보이는데요. <laughs> 네.
두 명의 선수를 8강에 올려나왔는데 아마 이성상 감독도 앞에 있었던 그 유영도 선수가 한성민이라든지 이진영 선수를 물리치고 올라왔을 때는 아마 오늘은 트로피를 하나 가지고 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한번쯤 했을 건데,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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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게 말입니다. 네. 이영도 선수는 아쉽게 탈락을 했고요. 다시 오금 잡아봅니다. 김성하 오금 잡았는데요.
당겨야 돼요. 당기면서 앞으로 치기
밭다리! 밭다리 시도했던 박민규.
또한 배지기 조심해 줘야 되고요.
밀어치기, 밀어치기!
자, 잡고 들어가야 되죠. 들어가죠.
아, 자세를 낮추고 밀어치기 시도합니다.
뒤집기 들어가요. 뒤집기 들어가줘야 되는데, 그렇죠.
김성하 뒤집기!
네.
아, 멋진 기술 나왔습니다. 김성하 반뒤집기죠?
그렇죠. 자,
반뒤집기 멋진 기술로 한 판을 만회합니다.
저렇게 상대방 겨드랑이 밑으로 들어가게 되면 저 기술밖에 할 게 없습니다.
네. 아, 멋진 기술 뒤집기 처음 나왔는데요, 오늘.
오래간만에 나왔죠.
네. 저것이 바로 반뒤집기 기술입니다.
지난번 그 청양에서도 마찬가지고 보은에서도 마찬가지 뒤집기 공격 기술은 1년에 한두 번 볼까 말까 하는 그런 기술이 바로 뒤집기 기술입니다.
네. 자, 파고들면서 그렇습니다. 아, 뒤집기, 멋진 뒤집기 기술로 둘째 판을 가져오는 김성하입니다.
네. 빠르죠.
네.
네. 자, 저 상황에
이 씨름 기술의 백미죠. 바로 뒤집기 하면.
잘 들어갔어요.
바로 이 이승삼 감독, 털보 이승삼 감독이 주특기 아니었습니까?
네.
자, 1대1이 됐습니다. 멋진 반뒤집기 기술. 1대1. 이제 마지막 셋째 판입니다. 청사빠의 창원시청의 김성하, 홍사빠의 영월군청의 박민규 선수입니다. 한 판씩 주고받았습니다.
3, 4위 전도 저렇게 힘이 드는데 말이죠.
네.
정상을 한번 차지하는 그 선수들의 한 걸음 한 걸음 모래판의 한 발자국 발자국이 땀으로 이어지는, 지금 이제 안쪽에는 그렇게 썩 더운 날씨도 아닌데 선수들 이마에는 이미 땀이 지금 이제 나고 있습니다.
네. 네, 온 힘, 온 신경을 집중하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뭐 머리끝 하나 어느 한 곳이라도 상대방의 움직임, 숨소리마저도 느껴야 되는 그런 상황인 거죠.
네. 다시 오금 잡으면은 잡치기! 아, 치열합니다. 치열합니다.
자, 창원시청에 지금 현재 김성하, 자, 잡치기!
아, 되치기, 잡치기! 김성하! 아, 잡치기로.
결국 대치기를 하네요.
네, 되치기 마무리합니다. 김성하 2품에 오르고 영월군청의 박민규 선수 3품에 머뭅니다. 아, 이렇게 해서 3, 4위 결정전이 끝났습니다. 3위는 창원시청의 김성하, 4위는 영월군청의 박민규 선수입니다. 자, 김성하 선수가 둘째 판에서 뒤집기, 셋째 판에서 되치기, 네, 잡치기 마무리합니다.
자, 저기서 네. 자, 여기서 김성하 선수의 잡치기가 아주 유적절하게 잘 들어갔습니다.
네.
이 박민규 선수가 들어서 앞에 둘째 판에서는 오히려 김성하 선수가 배지기를 당했지 않습니까? 자, 이런 상황에서의 그 김성하 선수의 대치기 아주 잘 들어갔습니다.
네. 2012 추석장사씨름대회 경상북도 상주에서 여러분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잠시 후에 결승전 경기 계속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경상북도 상주체육관입니다.